안녕하세요, 로이쌤입니다. 자, 면접장만 가면 머리가 새하얘지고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고 횡설수설만 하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결국 이런 경우에는 좋은 결과를 결코 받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본인의 의사를 표현하는 것 자체가 안 됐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보다 더 깔끔하고 간결하고 정확하게 본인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답변을 보다 더 짜임새 있게 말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이런 내용들을 한번 말씀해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여러분들의 면접 답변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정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저 암기만 하신다면 결국 그 현장에서는 이런 것들을 좀 조리 있게 말을 한다거나 제대로 끄집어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많은 분들이 면접 기출문제 답변 쓰는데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계실 겁니다. 자, 기출문제만 하더라도 백 개, 이백 개 사실 너무나도 많은데요. 이 모든 답변을 내가 정확하게 다 모든 텍스트, 문장들을 그대로 기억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워낙 정말 열심히 독하게 준비하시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간혹 모든 걸 기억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사실 이거는 어, 저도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답변을 잘 정리하고 이 스토리를 위주로 잘 기억해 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질문에 대한 답변에 있어서 핵심 포인트, 핵심 메시지, 주요 포인트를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바로 이것들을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되고요. 자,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본인이 어필할 역량, 관련 경험, 소재들을 말합니다. 기본적인 질문 중에서 승무원의 자질이라는 질문이 있다면 우리는 이에 대해서, 이 질문에 대해서 어필할 수 있는 역량들이 많을 겁니다. 자, 이 역량별로, 이 카테고리별로, 이 주요 핵심 포인트별로 내가 어떤 소재를 끌어 쓸 수 있을지, 어떤 경험이 있는지, 사례들이 있는지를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을 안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이 질문에 어떤 답변을 썼지? 그 소재조차 떠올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정말 다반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잘 정리하고 이것들을 바로바로 잘 매칭할 수 있는 훈련을 정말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승무원의 역량이라고 한다면 안전, 배려, 세심 등등 정말 많은 것들이 있을 겁니다. 내가 이 승무원의 역량에 있어서 어떤 걸 준비했는지, 어떤 소재를 쓸 건지 바로 매칭이 되셔야 되고요. 그에 따른 경험, 사례들이 바로 연결이 되어야겠죠. 그러면 사실 이것들을 다른 질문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 경험, 이 소재만 떠올려 오신다면 그 내용들을 가지고 충분히 응용해서 말씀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모든 기출문제를 모두 다 다르게 작성할 필요도 없겠죠. 주요 키워드, 주요 포인트만 잘 잡고 있다면은 그것을 충분히 활용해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내가 정리를 하고 내가 정리하고 외워야 할 분량들이 어쩌면은 좀 더 줄어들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우리는 간결하고 구조화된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말에 두서가 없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말은 이 구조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답변의 구성을 잘 짜두고 이에 맞게끔 말하는 연습만 하셔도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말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다 더 짜임새 있는 답변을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두괄식 답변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가장 보편화되어 있고 가장 전달하기 쉬운 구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 내 답변의 방향성을 먼저 제시하기 때문에 내 답변이 산으로 가거나 강으로 가거나 하는 것들을 좀 더 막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에 대한 이유, 본인의 가치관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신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에 따른 사실관계, 나의 실제 경험, 이런 사례들을 들어서 얘기를 해준다면 답변의 신뢰도가 더욱더 높아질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자연스럽게 마무리로 이어가 주시면 됩니다. 사실 뭐 모든 답변이 이 구조로 다 통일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없지만 가장 보편화되고 가장 안정적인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을 좀 더 조리 있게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그리고 주의해야 할 것은 이 방향성을 제대로 잡았다면 그 방향대로 우리가 답변을 쭉 이어주고 그 질문에 맞게끔 답변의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 방향성을 제대로 잡지 않는다면 두서없이 계속 말을 늘리기에만 급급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향과도 상관없는 다른 말들을 계속 계속 붙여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이 답변의 방향은 모호해지며 전달하는 바를 내가 전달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듣는 사람 또한 이해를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본인의 실제 경험과 같은 것들을 들어주신다면 이 답변은 보다 더 쉽게 연상되고 기억될 수가 있습니다. 자, 쉽게 연상되고 기억된다라는 것은 내 스스로도 그렇지만요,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이 면접관의 입장에서도 답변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고 여운에 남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추상적인 답변을 하지 마시고요. 보다 더 구체적으로 답변을 들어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내 경험을 들었기 때문에 본인이 연상하기가 정말 쉽죠. 그러면 우리가 답변을 외워야 하는데 이 스토리를 위주로 내가 기억을 한다면은 이 텍스트에 집착하는 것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보다 내 입에 잘 맞게끔 훈련만 잘 해주신다면 이 말은 술술술 내가 좀 더 편하게 이 답변의 내용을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우리가 면접장에 들어가기 전에 굉장히 불안한 마음을 가지시게 될 텐데, 이런 스토리 위주로, 이 핵심 포인트를 위주로 내가 기억을 잘 하고 있다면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내가 이것들을 활용해서 좀 더 편안하게 답변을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불안감 자체가 애초에 줄어들기 때문에 본인이 긴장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도 현저히 감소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보다 더 편안한 마음으로 자, 면접장에 들어설 수 있고 횡설수설하고 과도한 긴장을 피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답변을 횡설수설하지 않고 내가 조금 더 구체적이고 구조화시켜서 스토리 위주로 잘 전달할 수 있다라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것 또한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들을 토대로 많은 연습을 통해서 어디서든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는 면접의 태도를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